제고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로로고요.
네, 안녕하세요. TV땅입니다.
안녕하세요 희입니다.
어 이거 진짜 오랜만입니다.
자, 일단 오랜만이어서 저희가 일단 좀 소박하지만 일단은 저희가 다시 시작한 기념으로 피자
무슨 오랜만이고 다.
먹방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팀에 나는 아 이거 찍은 적이 있나?
찍은 적 있었죠.
있어.
그 누 어떤 그 미국으로 가신 분.
어쨌든 다시 다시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피자를 제가 처음 식었을 땐 제가 카메라맨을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맞아요. 저희 둘은 나왔죠.
아 참 그때 그때 너무 보고 싶었어.
알잖아요 이미. 가이 아 엎어리쳐라에서 2대 2로 합시다.
피자 맞아. 잠만요. 잠깐만.
엎어리쳐라 합시다.
오케이 됐어.
엎쳐라 뒤쳐라 아래.
저라 엎어라 저라 아래 엎어라 저라 아래.
엎어라 뒤쳐라 아래 엎어라 뒤쳐라 위.
오케이.
네.
아.
네 이렇게 여기로 가세요. 이렇게 여기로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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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두 명 두 명.
여기 탈락.
이거 하나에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일곱 여덟이니까 네 개씩 먹죠.
셋, 여덟 조각.
네. 근데 이님은 희님은 세 개밖에 못 먹었는데.
네? 요?
그때 세 개도 못 먹었어.
어차피 이분이 있습니다. 잘 맡기겠습니다.
이렇게 네 개씩 먹으면 되죠. 네 개씩.
예, 저는 꿀 찍어서
이렇게
그럼 저는 이거
먹겠습니다.
여기 어.
꿀에 들어기라면 저를 여섯 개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먹 이거 먹어요?
아,
아 콜라 좀.
야, 이거 반으로 나눠 일단.
콜라.
혹시 일단 모르니까 콜라.
일단
일단 반으로 나눠.
로로.
아 일단 컵 한 명에 하나씩 한 다음에 나 제가 컵 준다고 했는데 컵.
종이컵. 맞아요. 팀원들이 이거 이거 팀원들이 피자 다 먹고 종이컵 그때처럼
종이컵, 종이컵, 종이컵.
어디 있지?
종이컵에다가 콜라 따라가지고 꾹꾹꾹꾹.
아 종이컵 말고 그냥 컵으로 합시다.
안돼, 컵으로 먹어.
오재준 너 확대해서 찍었다.
종이컵 네 개씩. 잠깐만요.
종이컵 찾으시고
그동안 피자 리뷰 좀.
불에다.
이건 이탈리안 치즈 피자고요.
그냥 해 그냥 해. 이탈리아 치즈 피자 이탈리아 치즈 피자. 어차피 내 나오지도 않거든.
똑같은 걸로 준비했습니다.
잠시만.
이거
네, 그리고 이건 피클.
잠시 와봐요. 또 말할 게 하나 있어요. 일단 피자 찍으면서.
그리고요.
다음부터는 그냥 조심해.
다 들립니다.
저희가 이거 하겠습니다.
괜찮아요?
어.
어차피 내 동생이 나오니까.
어, 이거 여기 있는 어, 이걸 다 먹고 여기 있는 컵에 콜라를 다 없애야 돼요.
아 맞다. 자 그리고 찍어주신 분은 간단매니아입니다.
콜라는 너한테 맡길게.
간단매니아님 안녕.
콜라는 안 먹는
일단 이거 따서 콜라 좀 나눠드리겠습니다.
일단 콜라 따서
와, 야, 야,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이거 너무 적어 내 거보다.
방금 콜라에서 갑자기 연기 나옴.
오, 오 맥주.
이게 더 적지.
아,
초딩이 마시는 맥주.
아 제가 딸게. 제가.
이게 더 적다.
응? 저희 콜라 작은데요?
저 이따 저.
아 먼저 하세요.
먼저.
제이?
어.
제이
로로!
히히?
히히히. 뚱뚱이.
아하!
TV 뚱뚱.
됐어.
오, 콜라.
우리는 아직 아 됐네 이 정도.
아 콜라는 나한테 맡겨.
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아 콜라 먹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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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요. 맞다. 잠만, 잠만, 잠만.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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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클, 제님.
예.
피클.
다 들려 바보야. 그니까.
일단 먹도록 하죠.
뭘?
네.
잠만, 잠만, 잠만.
아, 잠깐, 아니, 아, 일,
아, 뭐 하시는 거시나요?
잠만요.
최대한 빨리 먹는다.
자,
아 제.
네, 네, 준비.
자.
어디야?
일단 하나 드세요. 하나 드려요.
자, 들어, 들어, 들어.
자, 찌끄만 거부터.
준비. 시작.
와우. 뚱뚱 TV. 오, 소리가 아주 좋네요. 뚱뚱 TV님부터.
음.
히히히. 로로.
음!
제이.
입에 있는 거 다 먹어요.
이거 상관없죠? 제가 다 먹어야 돼요. 음, 끝까지.
꿀은 솔직 아니죠?
제가 꿀을 좋아해서.
음,
다, 다 먹자.
응?
지금 먹어. 먹고 싶을 때 그냥 다 먹자.
응?
오케이.
먼저 다 먹으세요.
빨리 해요.
최대한 빨리 들어올게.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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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흘렸어, 흘렸어, 흘렸어.
먹기.
초점 되게 안 잡히네요.
응?
이거 초점이 왜 이렇게 잘 안 맞춰져?
잠시만.
아 이걸 어떻게 먹어요?
깎아요.
이거 다 닦아야지만 님은 끝나는 거예요.
먼저.
아, 끈적끈적해! 네, 우리 팀의 약점은 혜인님이야.
아니마.
야, 콜라.
음, 나한테 먹혔잖아.
아,
네가 이거 다 먹어. 어야.
콜라.
왜?
네, 제이님은 지금 몸을 흔들면서
아,
로로님도
빨리 좀 먹어.
빨리 먹어.
아니야, 그 삼백지야.
암냠냠. 야, 넌 빨리 먹어.
아 배고파.
메롱.
응. 제가 빨리 먹어서 이거 다 먹게 생겼어요.
맞아요.
힘들다.
뚱뚱티비님이 옆에 있는 히히히님 거 피자 다 먹을 수 있습니까?
네. 어떻게든 다 먹으면 되니까. 빨리 이게 딱 찍어서.
여유.
안 돼. 어, 배고파.
근데 이거 우리 진짜 동시에 먹으면?
응?
근데 넌 이것 때문에 못 먹을걸?
콜라가 있잖아. 얘가 먹으라 했어?
어.
아.
아, 저희가 이기겠네요.
아니, 그냥 자기 건 자기가 다 먹기로 합시다.
싫어요. 어떻게 먹어?
아, 그럼, 그래.
그럼 이거는 피디님
아니, 저건 어떻게 먹어?
이거는 그러면은 님들은 이거는
아, 진짜 미치겠네.
그럼 나한테 맡겨.
콜라 나한테 맡겨.
응.
와우.
음, 나도 콜라 다 먹고 휘파, 휘파 못 본 사람 뚝딱.
내가 이빨을 먹는데.
아니, 두 명이 다 같이 먹어야 돼.
야, 콜라가 분명 이겼다 했잖아.
일단은 저희가 건담 매니아분이 못 부셔서 저희가 하나하나씩 남기로 했습니다.
음, 음, 음.
감사합니다.
헤헤.
논리 아니겠습니까?
아, 그거 조금만 남겨주세요.
우리도 좀 알았어요.
가만히 있어. 야, 우리 지겠는데? 먹어. 응, 그거 먹지 말고 이거 먹어. 빨리. 아.
니가 이거 다 먹어. 뿔의 힘을 받는다. 다 먹어요.
이거 다?
오케이. 그럼 빨리! 아, 우리 지겠다.
저,
좀 먹으세요.
어차피 이민아지랑 피자는 어차피 다 주는 거잖아요.
벌.
음.
뭔데요? 로우킥.
아!
제가 중요하죠, 근데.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콜라 다 마셨으니까. 여유 있게 먹지 마라.
나 다 먹었어. 한 입에, 한 입에 빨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치만 입에 있는 거 다 먹어야 돼. 어차피 우린 거의 다 끝난 거 같지? 난 똑똑해야지.
음, 아, 아.
<laughs> 혀가 깨물었어? 콜라 다 마셨어.
음, 빨리 먹어. 아, 음, 맛있다.
맛있지 이거 좀 먹어.
저 팀이 확인, 항의할 수 있기 때문에 남은 콜라도.
음. 더 먹어.
빨리!
아, 근데 어차피 동시에 해야 돼, 동시에.
아, 아니 둘이 다 같이 해야 돼.
야, 나 이거 줘.
네, 제이님은 9분 42초 만에 다 먹었고요.
하나, 둘, 셋. 끝.
오케이!
아, 비!
이겼다!
아, 끝.
아, 존나 느려.
9분 52초 만에.
62.
그때도 우리가 이...
니! 그런데 솔직히.
자, 10분입니다.
자, 그러면 이 둘 중에 한 명은 솔직히 진심 벌칙 원래 두 대 맞는 거 한.
아, 두 명에 한 명만 벌칙하기?
아니, 그런데 솔직히 내가.
가위바위보. 약간 누가 많이 먹으랬어요?
그냥 님이 지, 님이 이기면 희희님이 희희님만 맞는 거예요. 그렇게 따지면은 님이 지면 님만 맞는 거고요.
우!
희희님은 벌칙 면제고. 둘이 가위바위보 하세요. 3대판이죠 역시.
한 판.
와우!
딱 한 판.
가위가위보!
누가 졌어? 누가 졌어?
네.
우리 둘한테 벌칙 맞는 건데.
네. 어, 벌칙은 다음에 하도록 하고요.
그럼 다음에 하면 어차피 벌칙 다 면제돼. 그럼 김
아니야, 아니, 일단 다음에 하도록 하겠어요.
다음에 지금까지 몰래 벌칙은 다 하겠습니다.
네.
나, 나 괜찮아.
벌칙자.
나 지금 벌칙 다 사인했거든.
네, 여기까지였습니다.
드드드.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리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끝까지 눌러 눌러.
악플 달지 마세요, 제발.
안녕히 계세요.